아이고, 아빠도. <laughs> 재밌어? 한 번 더?
내 어디 있어?
윌리엄, 브라이언 일로 와. <laughs> 됐다.
아타.
우리 저 맨 밑에 가서 한번 찍어보자. 손 잡고, 오케이.
엄마 이거 먹으려고?
응?
먹으려고? 먹으려고?
아, 우리 많이
어?
예쁘다. 아빠는 벌써 화나는
먹을 방울이요?
진짜 좋다.
뭐야?
빨간색이 있는 곳이래요.
빵글씨 여워야 여워 빵글씨 엄마 나 끼신 거 자꾸
<laughs> <laughs> 조심, 미끄러워. 미끄러워, 조심. 손 잡아, 윌리엄. 응?
어디 있어?
버드 있어?
아빠 어디다?
우리 점프한대? 점프하라고 했어, 우리한테? 윌리엄이 우리한테 점프하라고 말했어?
완전 왜 앉아?
응, 안 앉았어, 아직.
어디?
응?
앉아 앉았죠. 어디지? 어디?
오리들이 헤엄치나 봐.
해.
<laughs>
점프해.
점프, 어?
뭐? 모두 점프해.
버드 점프하래.
모두 점프해. 모두.
기다리고 있나 봐, 점프하는 거.
응?
오리가 기다리고 있대, 점프하는 거.
레디 샵 하고 있죠? 레디 샵?
레드 스탑 하고 있나 봐.
레디 샵 하는 진짜야?
응. 기다리고 있는 거야, 오리가.
여기 잡았어. 이거 잡을.
점프했어.
잡았어. 잡았다.
점프할 거야?
네.
오리 나오고 싶나 봐.
나 그러네.
응. 오리가 윌리엄 브라이언 있어서 지금 못 나오고 싶어.
응?
<laughs> 못 나오고 있나?
응?
이쪽으로 오고 싶나 봐, 오리가.
응.
우리가 한 발 뒤로 물러나 줄까? 오리 나오게?
응? 네.
오리가 점프했으면 좋겠어, 윌리엄은?
응.
우리는 나오고 싶나 봐, 여기로. 화면은 되게 멀리 보인다. 되게 가까운데, 너희 둘이. 오리랑.
점프한다, 점프. 점프해. 점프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말 점프 같이 해야 돼.
너네랑 오리랑 거의 지금 한 3, 40cm? 오리는 나오고 싶대.
응.
돌아서 나오고 싶나 봐.
맞다. 맞다. 예예. 예예. <laughs> 먹었다.
응?
먹었다. 이거 먹었다.
시글이 먹어졌어.
버리 먹었다.
응?
묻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또?
응.
많이 또 많이 먹어 많다.
많이
그래, 저기 앉아볼까, 우리?
응? 아니, 이렇게 있죠? 벤츠?
벤치도 있다. 진짜 벤치에 앉을까?
벤. 엥.
왜?
저거 먹어요,
덕 볼 거야. 여기 덕 많다. 여기 봐봐.
좋아.
덕 왔어? 덕이 아까 나오고 싶었나 봐. 다시 들어가 버렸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세요. 괜찮아요.
이랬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면 돼요.
아까, 야.
윌리엄이 무서워서 도와주려고 그랬나 봐. 덕은 나오고 싶었어. 그치?
너가 나보고
음.
여기다가 두고를 예.
여기로 가볼까? 여기 되게 많이 보여.
응.
오리 봐봐. 오리 진짜 많아. 이쪽으로 와봐봐. 와. 오리 봐.
뭐야? 아니 뭐야?
오리.
그거?
어디가?
여기? 또!
또.
저기 여기 있어.
Duckling?
저기.
또 나왔어.
어디가? 야, 저 여기 있어.
쟤네 나오고 싶었나 봐.
아닐 거야.
손 넣지 말아요. 빼주세요.
여기서 여기.
응, 거기 있어요.
아직 볼까?
음.
저기서
미끄러지니까 조심해요.
여기서 또
하지 말아요. 옷 입어주세요.
여기서 어디서 또 이거 뭐야?
음.
이거 뭐 이거? 이거?
꽃잎.
꺼니?
음.
여기 꺼놓고 있어.
음.
저기. 따봤다.
점프했어. 드디어 점프했어.
이거 따봤다.
아, 점프했구나.
어이 슈퍼.
응?
어이 슈퍼.
오리가 왜 슬퍼?
응?
오리 왜 슬퍼?
또 슈퍼.
왜? 오리가 왜 슬퍼?
엄마 여기가 하지. 이모 어떻게 해? 어야, 어이, 어이, 어이. 아, 잡을까?
윌리엄 손 넣지 말고.
자기, 자기. 여기, 여기. 망고도 있어. 망고도.